반갑습니다, 여러분. 탈도 많고 힘들었던 삼월, 이천이십 년 삼월 일단 시장이 종료가 됐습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사월에 시장이 열리면서 오늘로써 일단 월봉이 하나가 마무리되고 내일부터는 새로운 월봉의 캔들이 이제 시작이 되는 날입니다. 일단 뭐 오늘 코스닥이 또 아주 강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준 그런 하루였습니다. 일단 앞서 말씀 계속해서 지난 뭐 증시가 최저점을 찍고 나서부터 일단 단기 바닥은 어느 정도 잡히면서 어느새 코스피 천칠백오십 선, 그리고 코스닥 경우는 거의 지금 오백칠십 포인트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일단 바닥은 어느 정도 잡혔다는 거죠. 일단 이 사태가, 이번 이런 악재가 어떻게 해소가 되는지는 꾸준히 계속 지켜봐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삼월 시장 마무리된 지금 오늘 에이치엘비 관련 종목들도 많이 오른 그런 상황인데 한번 쭉 살펴보면서 사월 시장 전망도 한번 차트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장에 하락이 나오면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회, 시장이 하락하면서 떨어지는 저점에서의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그 구간, 사 번 구간, 일단 오늘 캔들이 완전히 위에서 형성이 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이 추세, 추세를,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서 추세 전환을 하는 그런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예전부터 말씀드린 한 이 정도 사월 중순 정도 한 십오 일 이후였죠. 사월 십육일, 십칠일 이 정도 선 일자 정도가 되면은 흐름이 어느 정도 좀 판가름이 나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전부터. 지금 그 시기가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주봉에서 흐름 역시 일단은 반등을 어느 정도 하려고 시도를 하는 모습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죠. 가장 지금 움직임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생명과학도 뭐 거의 뭐 정확하게 나타나야 될 반등 구간, 사 번 구간에서의 지금 반등은 생명공, 생명공학이 이전에도 그랬지만은 가장 반등폭이 크면서 지금 돌파 시도 또 한 번 삼 번 구간에 대한 저항으로 변한 돌파 시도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 번 구간에서의 정확한 일단 저점에서 일단 계속 수익 보신 분들, 장기로 가지고 가실 분들 일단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뭐 사 번 구간 무너지지 않는 한 지금 최저점을 확인했기 때문에 계속 쭉 홀딩 하셔도 되고 어느 정도 익절 처리를 하셔도 됩니다.
반면에 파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봉상의 사 번 구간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지만은, 자, 이탈 아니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봉에서의 캔들 확인하셔야 된다고. 이게 저항의 그런 신호는 줄 수는 있지만 아직 이탈한 그런 캔들이 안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 천백칠십오 원에서 천오십 원 이 사 번 구간 아래에서의 오히려 더 저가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러기에 일단 오늘 뭐 가장 큰 반등이 나오면서 일단 어느 정도 주가가 이 기준이 되는 사 번 구간 윗선까지 일단 치고 올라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범위 안에서의 이런 아직까지도 유효한 가격대 안에서 계속해서 형성이 되면서 오히려 평단을 낮춰주는 그런 기회를 제공을 한 거죠. 에이치엘비 파워는. 아시다시피 제가 뭐 이탈을 했다면 주저없이 이탈했다는 말씀을 드려요. 이전에도 그랬고. 하지만은 이번 이 사태도 사태지만은 그로 인해 삼 번 구간들이 이탈을 하면서 내려온 구간은 더욱더 강력한 주봉의 기준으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일단 뭐 간단히 이평선 기준으로만 보면 오늘 종가상 이십이 평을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은 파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보이시는 선, 점선, 검은색 점선의 이 추세선을 돌파를 해서 추세를 하방에서 하방 구간에서 이제는 상방 구간으로 추세를 바꿔야 된다는 거죠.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오늘 코스피 시장, 시장은 이 퍼센트지만은 대형주들 뭐 힘을 그 크게 쓰지 못하고 뭐 마이너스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어요. 일단은 두 종목 마찬가지로 일단 저점에서의 바닥을 확인을 하고 지금 뭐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뭐 움직임 괜찮고 정확하게 일단은 저가의 절호의 매수 찬스에서 매수를 일단 하신 게 되는 겁니다. 하이닉스도 그렇고 일단 조금 더 움직임을 두고 보고 가야겠죠. 자, 그리고 제가 씨젠 진단키트 종목들 한번 봐드렸는데 이 일봉은 예전에 요때 상한가 치고 눌릴 때 눌림목 잡아드린 거고, 그게 급등하고 제가 새로 주말 영상에서 잡아드렸죠. 분봉으로. 일단 뭐 보기 편하시게 분봉에, 분봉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자, 육십 분봉 보시면은 일 번 구간이 십만, 십일만 사천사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 번 구간, 제가 보는 이 번 구간은 조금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는 칠만 천팔백 원입니다. 일단은 중간에 뭐 팔만 팔천백 원에서 어느 정도의 반등은 또 나올 수는 있어요. 자, 이날 고점 찍고 제가 영상 올리고 일 번 구간에 일단 지지하고 있으니까는 긴 꼬리를 내리는 이 변동성이 큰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지지하고 있는 그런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 상황을 봐야 된다 그랬죠. 일단은 무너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일 번 구간 십일만 사천사백 원 구간, 월요일 시장에서도 뭐 일단은 갭상하지만은 바로 무너지면서 어떻게 보면 기회가 온 거죠. 기회가. 자, 지지 확인하면서 터치하고 반등 나오면서 종료가 됐습니다. 자, 이날 이것만 뭐 보더라도 고, 종가 기준, 고가는 뭐 고가보다도 종가 기준 십이만 천 원, 작은 그런 또 수익률은 아닐 거죠. 자, 십일만 사천오백 원 잡고 십이만 천 원 하더라도 오 퍼센트 정도의 종가까지 가지고 가도 수익률이 나오는 그런 자리였죠. 일단 오늘은 무너졌어요. 오늘은 일단은 뭐 어제 짧게 오 퍼센트도 뭐 작은 그건 아니기 때문에 가면서 오늘 캔들 보시면은 지지 확인 한 번 더 하다가 세 번째 캔들에서 완전히 이탈의 신호가 나오고 네 번째 캔들에서 일단 저항을 확인을 하면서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씨젠은 조금 일단은 관망의 구간으로 볼 필요가 있고, 굳이 칠만 천팔백 원 구간 오면은 한번 또 큰 반등의 기회가 일단은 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무리하게 씨젠은 들어가면은 조금 위험한 자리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또 수젠텍이에요. 수젠텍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시장 일단 거래가 정지가 하루 됐었고 오늘 다시 시작이 됐는데 일 번 구간, 일 번 구간에 대한 일단은 반등 나타나면서 전고점 돌파를 일단은 했지만은 종가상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일단 이 라인들은 그대로 유효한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만 칠천이백 원 일단 내일 흐름 또 어떻게 가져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전고점 종가상 확실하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 일단 분봉상 기준으로 전고점을 보셔야 돼요. 일봉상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종가상 종가 종가 대비 전고점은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데 음봉이 뜨면서 조금 애매한 그런 전고 돌파예요. 일단 확실한 거는 그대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지지 구간에 대해서는. 그리고 내일 확실하게 일단 전고 돌파가 한 번 더 나왔을 경우 분봉상 못해도 육십 분봉에 대해서 종가 하나의 캔들이 종고, 종가 대비 종가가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 이 라인이 변경이 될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다시 한번 일 번 구간 확인하러 내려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파미셀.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시장에서 전고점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어요. 자, 분봉 보시면은 지지 일 번 구간 지지 확인되고 바로 일단은 전고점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라인들을 한번 수정을 해주는 그런 라인 변경이 필요한 겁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아까 보셨던 수젠텍하고는 상황이 틀리죠. 보시면. 자, 그럼 바로 변경된 라인 확인해 보면은 좀 상당히 많이 올라간 그런 모습이에요. 일단 첫 번째 이만 원 구간 지지가 확인이 필요해요. 오늘 또 일단 이만 원 구간에 대한 지지를 확인을 한번 하고 지금 올려준 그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 번 구간, 이 번 구간 같은 경우에는 만 천구백 원. 자, 크게 뭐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지만은 조금 위로 올라왔죠. 만 구백오십 원. 자, 이 정도 구간으로 일단 확인을 하시면은 됩니다. 자, 똑같이 일봉상에도 변경. 급등해서 올라간 만큼 이게 위에서 고점을 확실하게 잡아버리고 하락이 나오면 그 급등한 만큼 급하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 번 구간과 이 번 구간 사이의 간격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좀 중요한 거는 지금 코스닥 시장이 굉장히 강합니다. 움직임이. 그 일단 항상 보여드렸던 KODEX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 오늘 두 배를 추종하기 때문에 지금 조금 더 많이 올랐죠. 오늘 코스닥이 사 점 구칠 퍼센트 올랐는데 이 파생 상품은 백오십, 상위 백오십 개 종목을 추종하기 때문에 일단 그 큰 힘이 뭐 셀트리온 관련이겠죠. 상위, 가장 상위에 있는 헬스케어도 지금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현재로서는 분봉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구간들을 하나씩 하나씩 돌파를 해 나가고 지금 상승 중인데, 어느 정도 지금 이 레버리지랑 인버스를 같이 보면서 어느 정도 유추를 하자면은 일단 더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일단 이전 말씀드렸던 이 구간 칠천 원대 구간, 이 칠천 원대 구간이 지지가 되지 않으면서 이번 이 하락의 사태를 일단은 어느 정도 예견을 했었죠. 그전 칠천 원 구간과 구천 원 구간에 대한 계속되는 횡보 장이 나오다가 이 횡보를 하방으로 이탈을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칠천 원 구간까지 일단 뭐 한 번에 가지는 않겠지만 조금 여기서의 일단 어느 정도 저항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고, 이 구간만 돌파한다면은 일단 구천 원까지 한번 봐도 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물론 중간에 일단 중요한 거는 추세, 추세선 돌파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 또 중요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구천사백삼십 원 그리고 구천이백육십 원 구간, 이 구간 이탈하면은 계속되는 하락이 진행이 되고 칠천육백이십 원 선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후로 계속되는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에서 이 투자자 매매 상위를 보면은 개인이 순매수, 이것도 제가 며칠째 설명을 드렸죠. 순매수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우량주를, 우량주에 대한 매수가 많이 들어오지만 지금 이거 주가 아닌 금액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금액 상위로, 그 거래량 상위입니다. 거래대금. 그렇기 때문에 반면에 지금 인버스, 인버스, 이것도 인버스예요. 오늘 마이너스 다 들어간 것들. 인버스에 대한 지금 개인의 매수세가 며칠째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반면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에는 개인과는 반대되는 레버리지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레버리지나 그냥 일반 뭐 코덱스 이백 이런 증시가 상승을 한다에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인버스가 이 가격대에 닿고 이 매매 매수 이 우위가 바뀌게 돼버리면, 예를 들어서 뭐 이거는 매수 매매 상위는 참고죠. 일단은 외국인이 레버리지라든지 기관도 그렇고 이런 이제 상승에 기초하는 이티에프가 반대되는 인버스에 이제 또 들어오고, 이게 어느 정도 반등 자리에 들어온다면은 시장이 한번 또 살짝 빠지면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이동 비율을 한번 살짝 보자면은 지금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금일 종가 칠천구백칠십 원에서 하방으로 떨어졌을 때 칠천육백이십 원 정도로 가면은 대략 사 퍼센트대 지금 추가 하락이 더 나올 수 있고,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금일 종가 육천삼백오십오, 그리고 윗선 칠천 원 선을 어느 정도로 잡으면은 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을 더 기대를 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단순 뭐 올라간다고 무작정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기보다는 일단은 전체 폭을 잡기보다는 이 첫 번째 닿는 첫 번째 기준이 되는 라인을 잡았기 때문에 살짝의 괴리율은 있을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맞다는 거죠. 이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백오십은 한 배를 추정하는 거예요. 얘는 상승의 두 배를 추정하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퍼센트가 맞아 떨어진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조금 있으면 또 미증시가 개장을 할 시간이 다 돼갑니다. 지금 뭐 지수선물 조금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데, 일단 내일 시장 사월 첫 출발, 첫 이제 월봉의 시가, 월봉의 이제 시가가 형성되는 거죠. 사월 좋은 출발을 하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월 힘든 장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